안녕하십니까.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 센터에서 제공하는 최신의 북극 문제에 관한 이야기인 Arctic Issue입니다. 오늘은 북극 문제를 논의하는 최대의 국제회의 플랫폼 중 하나인 북극써클 총회에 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내용은 이저널 북극연구 삼십팔 호에 실린 최수범 부단장님의 원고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북극써클 총회, 영어로는 Arctic Circle Assembly는 북극 문제를 다루는 가장 크고 포괄적인 국제회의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서는 기후변화와 북극 자원개발, 해상교통, 북극 토착원 주민의 권리 등 다양하고 다차원적인 의제를 논의하는 여러 국제회의가 개최됩니다. 특히 북극써클 총회에서는 북극권 국가뿐만 아니라 비북극권 국가와 국제기구, 학계, 기업, 시민사회 등이 폭넓게 참여한다는 측면에서 글로벌 협력의 장이 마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북극써클 총회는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의 하르파 콘서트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개회식에는 북극 국가를 필두로 전 세계 여러 국가들의 고위 관료와 전문가 등 약 이천 명이 넘는 인원이 참석하여 다양한 북극 현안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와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총회에서는 다양한 주제의 패널 토론도 개최되었는데 그중 특히 주목할 만한 세션은 북극 해상교통로의 미래와 북극 기후 변화 대응 방안에 대한 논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북극의 경제, 환경적 중요성을 실질적으로 논의하면서 관련국의 국제적 관심과 협력의 필요성을 촉구하는 계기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미래 북극 정책 과제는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북극 환경 보전과 기후변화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북극 항로 활용을 확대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북극 이사회와 같은 다자간 국제기구에서 국제협력과 정책 연계의 강화입니다. 네 번째는 북극과 관련된 산업 및 기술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교육과 인재 양성을 통해서 미래 북극 정책을 주도할 인재를 확보해야 합니다. 어, 이러한 과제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비북극권 국가로서 어, 북극의 환경보호, 산업발전, 그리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하여서 북극에서의 지정학적 역할을 확대해야 합니다.
북극써클 총회의 설립자인 그림손 전 아이슬란드 대통령은 이번 총회의 개회사에서 현재 북극이 직면한 주요 도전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국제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가 목표한 것처럼 이천십삼 년 시작된 북극써클 총회가 이제 지역 수준을 넘어 전 세계적 수준으로 북극 문제를 논의하는 장으로 성장하여 아이슬란드를 비롯하여 미국과 영국, 한국, 일본 등 세계 주요 국가의 협력을 지향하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배재대학교 한국-시베리아센터에서 제공하는 Arctic Issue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